밤사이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린 눈비는 현재 동쪽으로 빠져나갔고요. 지금은 전국에 구름이 끼어있는 모습입니다. 눈비는 그쳤지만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경북 북부로는 이미 많은 눈이 내려 쌓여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습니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토요일인 오늘 낮 동안 전국이 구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미세먼지가 말썽인데요. 특히 충청과 호남, 영남과 제주를 중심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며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은 칠 도, 전주 십일 도, 부산은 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전국이 포근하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도 오늘과 기온 비슷해 춥지 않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영하 일 도, 대전 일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 서울은 육 도, 대전 팔 도가 예상됩니다. 모레 월요일 아침 출근길 기온 조금 떨어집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영하 삼 도로 대부분 지역 영하권으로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삼 도 등 전국이 삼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에는 기온이 조금 내려가지만 후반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 칠 도까지 오르면서 봄 날씨에 더욱 가까워질 전망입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